건축주를 위한 가장 기본적인 건축 지식을 일 강부터 오십 강까지 마쳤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건축주 프리미엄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일 강부터 오십 강까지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건축 뉴스를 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서울시 건축조례가 새로 개정됐습니다. 그 주요한 내용이 다중생활시설, 이 고시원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고시원에 관련된 새로운 건축 기준이 시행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서울시 같은 경우는 고시원은 무조건 외기에 면하는 창문을 설치를 해야 되는 규정이 새롭게 마련됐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시행하는 그 건축 기준을 여러분에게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구일 새벽 다섯 시에 종로 국일고시원에서 화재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십일 명이 사망했고요. 일곱 명이 다치는 좀 대형 그런 화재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 사건 이후로 서울시는 고시원의 최소 주거 기준을 마련을 위해서 법 개정을 국토교통부에 건의를 했고요. 국토부는 건축법 시행령을 개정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행령에서 고시원의 세부 건축 기준을 조례로 정할 수 있도록 지자체에 위임하고 있는 그 내용이 시행령으로 변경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이 사건이 일어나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에 새로운 고시원 건축 기준이 마련됐기 때문에 거의 뭐 삼 년 반 시간에 걸쳐서 새로운 기준이 마련됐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건축 기준을 마련하기 위해서 서울시가 고시원 현황을 파악을 했는데요. 서울시 내 고시원의 평균 주거 면적은 칠 점 이 제곱미터로 절반 이상인 오십삼 퍼센트가 칠 제곱미터 미만으로 파악됐습니다. 그러니까 평균 주거 면적은 칠 점 이 제곱미터다. 그리고 무려 오십삼 퍼센트가 칠 점 이 제곱미터 미만으로 나와 있다. 굉장히 좀 열악한 주거 환경에 놓여 있는 그런 현황을 좀 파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창문이 설치된 곳도 사십칠 점 육 퍼센트로 절반이 채 안 되는 그러한 고시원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은 이렇게 고시원 내부에 복도를 마련해 놓고 복도 내부에 또 방을 만들어서 이렇게 생활하는 것이 현재 고시원 현황이 되겠습니다. 무려 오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고시원의 방에 창문이 없는 곳이 굉장히 많은 그런 현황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시원 현황을 파악을 해서 새로운 건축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서울시 건축조례 다중생활시설 건축 기준이 새롭게 만들어졌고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제정이 됐습니다. 제정 배경으로 보시면 다중생활시설의 열악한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서 최소 생활 실면적과 창 설치 등의 건축 기준을 마련했다. 그리고 건축 조례를 정해서 그 시행을 하는 그런 내용이 바로 다중생활시설 건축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기준으로 새롭게 시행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조례 삼 조의 이가 새롭게 신설됐는데요. 다중생활시설 고시원의 건축 기준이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공포 육 개월 경과 후에, 즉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시행하는 내용이기 때문에요. 현재 일월이니까 거의 한 육 개월 정도의 유예기간을 두고 칠월 일일부터는 시행되기 때문에 고시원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고시원으로 용도 변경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좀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최소 생활 실면적은 전용 공간만 조성하는 경우에는 칠 제곱미터 이상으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좀 파악을 해봤는데요. 성인 남자의 최소한의 침대 사이즈가 이 미터 by 일 미터 정도가 됩니다. 조금 큰 경우에는 뭐 일 점 이 미터 사이즈가 되는데요. 최소한의 폭이 이 미터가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방을 봤을 때 이 미터가 들어가게 된다면 삼 점 오 미터의 깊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미터 by 삼 점 오 미터의 방을 만들면 칠 제곱미터의 전용 공간이 마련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화장실이 포함이 안 된 순수한 전용 공간만 마련할 경우, 그러니까 이제 공동 화장실을 사용할 경우에는 칠 제곱미터 이상의 전용 공간을 조성을 해야 된다. 이게 건축 기준으로 새롭게 제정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전용 공간에 개별 화장실을 포함하는 경우에는 구 제곱미터 이상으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이 미터 by 삼 점 오 미터가 칠 제곱미터의 최소한의 전용 공간 면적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개별 화장실을 포함하는 경우에는 구 제곱미터 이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일 점 오 미터가 더 늘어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미터 by 사 점 오 미터를 해야만 구 제곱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화장실 정도가 새롭게 추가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샤워 공간이라든가 화장실은 설치할 수 있고요. 욕조는 설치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터 by 사 점 오 미터 개별 화장실을 포함하는 경우에는 구 제곱미터 이상으로 해야 된다는 건축 기준이 마련됐습니다. 자, 다음은 창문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외기 창문은 의무적으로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은 전용 공간은 외기의 창문을 설치해야 되고, 그리고 창문 크기는 탈출이 가능한 유효폭 영 점 오 미터 이상, 그리고 유효 높이 일 미터 이상 크기로 설치해야 된다. 즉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외기에 창문을 설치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전처럼 내부 복도에 방을 설치할 수가 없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방은 외기에 창문을 설치해야 되고요. 그 창문의 크기는 탈출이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유효폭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유효, 즉 창문 창틀, 이런 창틀을 다 제외하고 순수하게 외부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창틀을 포함하게 되면은 거의 뭐 육백오십이나 칠백 정도가 되겠죠. 창틀을 제외한, 즉 문을 열었을 때 순수하게 외부 공간이 영 점 오 미터 그리고 높이는 일 미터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유효폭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우리가 건축에서 유효라는 말이 나왔을 때는 순수하게, 순수한 그 공간을 유효 공간이라고 말을 하고, 주변에 뭐 문틀이라든가 창틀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다 제외한 순수한 이 탈출 공간, 외부 공간을 유효 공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창문의 크기는 탈출이 가능하도록 영 점 오 미터 그리고 높이는 일 미터의 창문을 설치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 대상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부칙을 보시면은 다중생활시설 건축 기준에 관련된 적용하는 그 대상은 건축 허가, 건축 신고, 그리고 용도 변경도 해당되는데요. 기재사항 변경 포함까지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종근린생활시설에서 이종근린생활시설로 바꿀 때 우리가 보통 기재사항 변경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도 이 법을 새롭게 준수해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건축위원회 심의를 신청하는 경우와 변경 허가를 신청하는 경우도 포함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이후에 용도 변경, 건축 신고, 건축 허가, 또 변경 허가, 건축 심의 이런 내용들이 다 포함되기 때문에요. 거의 뭐 모든 항목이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시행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전용 면적 칠 제곱미터, 화장실을 포함하게 되면은 구 제곱미터, 그리고 창문의 사이즈는 유효폭이 오십 센티미터, 높이는 일 미터의 이 공간을 마련해야만 고시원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고시원 같은 경우는 다중이용업소에 관련된 특별법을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내용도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서울시 같은 경우는 새롭게 다중생활시설 건축 기준이 마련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이 건축 기준을 적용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서울시 다중생활시설의 건축 기준이 새로 제정된 내용을 좀 말씀드렸고요. 앞으로 더 좋은 뉴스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